이 차 집회가 끝나면 조계사에서 나가겠다고 스스로 공언했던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이 아직까지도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조계사 신도회 소속 신도들이 빨리 나가달라고 요구하고 조계종 화쟁위원회가 두 차례 면담을 통해 나가달라고 요청했으나 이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한 위원장은 불법 폭력 시위를 주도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하지만 한 위원장은 공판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은 물론 법원의 체포, 구속영장에도 응하지 않으며 종교시설로 숨어들어 국가 공권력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범법 행위에 대한 잘잘못을 가리는 것 또한 법에 정해진 절차대로 해야 합니다. 우리 법 어디에도 범법 행위에 대해 특정 종교가 나서서 중재하도록 되어 있는 조항은 없습니다. 더욱이 종교시설은 범죄자가 법의 처벌을 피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종교인들과 신도들이 종교적으로 자유롭게 사용해야 할 공간이 한 위원장의 이기적인 행태로 다수 국민의 눈총을 받아야만 하는 현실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도심을 무법천지로 만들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한 혐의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그것도 모자라 자신들만의 특권을 만들어 법 위에 존재하려는 한 위원장과 민주노총에 대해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한 위원장은 지금 당장 조계사에서 나와 법의 정당한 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어제 있었던 선거구 획정 논의를 위한 여야 간 이 플러스 이 회담은 새정치민주연합의 일방적 퇴장으로 인해 이십 분 만에 성과 없이 끝났습니다. 지난해 시월 헌재가 선거구 획정과 관련해 헌법 불합치 판결을 내린 이후 새누리당은 최선의 대안의, 대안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새정치민주연합은 권역별, 연동형 비례대표제 등 장기적인 논의가 필요한 사안을 들고 나와 더 이상의 논의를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지역 일꾼을 뽑는 선거를 불과 백이십 일 정도 앞둔 시점에서 비례성을 보완하라는 야당의 주장은 시간 끌기를 넘어 하지 말자는 이야기나 다름없습니다.
이제 얼마 후면 이십 대 총선의 예비 후보자 등록이 시작됩니다. 연말까지 선거구가 확정되지 않으면 기존 예비 후보 등록자의 법적 자격이 상실되는 등 대혼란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의 피해는 국민 모두에게 돌아가게 마련입니다. 국민에게는 어느 후보가 지역 일꾼으로 합당한지 시간적 여유를 갖고 꼼꼼히 살펴볼 권리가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은 이러한 국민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마련되어야 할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혁신은 전당대회로 묻지마 연대로도 이룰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시대의 변화에 맞는 참신한 철학과 새로운 아이디어로 무장한 정치 신인의 참여를 독려해 정치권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는 것이 정치개혁입니다. 정치개혁을 위한 선거구 획정에 새정치민주연합의 적극적인 협력을 촉구합니다. 십구 대 국회 마지막 정기국회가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이일 여야는 테러 방지법, 북한 인권법, 서비스산업 발전 기본법, 기업 활력 제고를 위한 특별법안 등에 대해서 정기국회 내에 합의 처리한다라고 합의한 바 있습니다. 또 노동개혁 오 대 법안에 대해서도 논의를 즉시 시작해 임시국회에서 합의 처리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야당은 본래 합의안의 취지와는 다르게 합의안이 만들어진다면 처리한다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들의 기대를 외면하고 우롱하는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노동개혁 오 대 법안과 서비스산업 발전법, 기업활력 제고를 위한 특별법안은 청년들의 고용 절벽을 해소하고 한국 경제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제입니다. 특히 비정규직 고용안정법, 중장년 일자리법 등은 청년 일자리 문제 해결과 노동시장의 불확실성을 해소를 위해 올해 안에 반드시 통과되어야 하는 시급한 법안입니다. 야당이 계속해서 노동개혁 법안을 발목 잡는다면 강성 폭력 집회를 주도한 기종 노조의 눈치만 보고 국가 경제와 민생을 외면한다는 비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어제 전국경제인연합회에서도 한국 산업은 중국과 일본 사이에서 기술과 가격 경쟁력을 모두 잃은 샌드백 신세라고 진단한 바 있습니다. 지금 국가 안팎에서는 한국 경제에 대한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국회에서는 우리 경제를 살리는 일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말로만 민생 안정과 경제 회생을 외칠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적극적인 법안 처리에 적극 나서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